안녕하십니까. GU 주식회사 곽성준 연구소장입니다. 저희 GU 주식회사는 환경과 신재생 에너지 시설 전문 기업으로서 변화하는 환경에 순응하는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소형 풍력 발전, 소수력 발전, 자연형 하천 정화 기술, 수처리 기술 관련 100여 건의 이상의 특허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GU 주식회사의 소형 풍력의 경우 세계 최초로 전기나 유압장치를 사용하지 않는 과풍속 방지 기술이 장착된 소형 풍력을 개발하여 현재 신기술 인증을 준비 중에 있으며 앞으로 세계 풍력 시장을 선점해 나갈 기술임을 자부합니다. 앞으로도 GU 주식회사는 저탄소 녹색성장 기술을 연구 개발하여 맑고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